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성소주일 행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잠시 후 10시 30분.
동영상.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큰 탓이옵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입니다. 그 무렵
겉옷을 입고 손에는 야자나무 가지를 들고서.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본교 신학원장이신 오세정 마르티노 신부님의 강론 말씀을 경청하시겠습니다.
오소서 성령님, 안녕하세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신학원 공동체 구성원 모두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저는 우리 신학교에 반짝반짝 빛나는 부제님, 학사님들과 함께 사는 축복을 누리고 있는 신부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강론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지극히 존경하올 김종수 아우구스티노 교구장 주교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존경하올 총장 신부님이신 이상규 야고보 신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해주오씨 상인공파 27세손 항렬자 세자를 사용하는 오세정 마르티노입니다. 인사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요. 할아버지께서, 제 친할아버지께서는 저희 집안에는 대대로 장군들이 많았다라고 하시면서 나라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친 분들을 많이 배출한 가문이 바로 우리 해주오씨 상인공파다 라는 말씀을 정말 자주 하셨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께서는 항상 그 이야기 마지막 즈음에 저의 아버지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런 집안 가풍 덕분에 내 아버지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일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러니 너는 커서 꼭 사관학교에 가도록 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성장을 했고 또 제 성향을 가만히 보니 저 스스로도 사관학교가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해군 사관학교에 가서 나라와 사람들을 지키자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계기로 고등학교 2학년 때 매일 도룡동 본당의 하상당이라는 작은 경당이 있는데 거기서 매일 성체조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당에 갈 때마다 매일 수녀님들과 마주쳤습니다. 이 기도 시간이 겹친 것입니다. 그러다가 당시 주임 신부님의 명으로 본당 원장 수녀님과 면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녀님께서는 제게 세정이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라고 물으셨고 저는 해군사관학교에 가서 함장이 되는 것이 꿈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 답변에 수녀님께서는 나라를 지키는 군인도 좋지만 하느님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되면 어떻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오늘에 이르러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강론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 속 예수님께서는 양과 목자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당신께서는 당신의 양들을 안다고 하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 구절에 대해서 해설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시는데 그 관심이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 갈망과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 가능성 모두를 향한다고 하셨습니다. 제 경우도 그랬습니다. 저는 정말 해군 함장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그 제 갈망을 아시고 그 갈망을 사제성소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마치 어부 베드로를 사람 낚는 어부로 바꾸셨듯이 같은 사랑의 부르심을 제게 허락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같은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의 갈망 역시 좋은 것으로 더 키워주실 계획을 지니고 계십니다. 그러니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갈망이, 여러분의 꿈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꿈을 품기를 바랍니다. 그 꿈을 품은 자리에 하느님께서 오십니다. 오늘 우리 성소주일 주제 성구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가까이 가셔서 함께 걸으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잘 아시는 제자들의 목소리를, 갈망을 경청하시고 이어서 모세와 모든 예언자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에 걸쳐 당신에 관한 기록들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 과정에서 제자들은 성장했고 빵이 쪼개질 때 눈이 뜨여서 예루살렘 공동체로 돌아가 자신들이 한 하느님의 체험을 자신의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사람은 이야기를 통해서 성장합니다. 그러니 부모님과 어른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어린이, 청소년, 청년, 젊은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시기를 청합니다. 그 이야기의 첫 자리는 분명 복음입니다. 거기에 더하여 집안의 이야기, 특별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간 조상들, 신앙선조, 그리고 여러분의 구체적인 체험을 꼭 엮어서 들려주십시오. 이야기가 있어야 전통이 이어지고 그 안에서 교육이 일어납니다. 어린이, 청소년, 청년 여러분, 꿈을 품고 계시다가 그 꿈이 혹시 샵 사제성소로 바뀌면 이곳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청년 여러분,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함께 외쳐봅시다. 꿈을 꾸자! 꿈을 꾸자! 어른 여러분들도 함께 외쳐보시겠습니다. 이야기를 해주자! 이야기를 해주자! 아름다운 시간 되십시오.
험하다 해도 내겐 두려움 없어요. 이 세상 모든 꿈들이 내게 보여준 그 진리보다도 하느님 말씀 따르리라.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동하시기 전에 앉아 계셨던 주위를 잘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손을 얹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모두 넘어지면 뒤처지면 끌어주어요.
어깨에 그분께로 서로 서로 일으켜주고
우리가 하나 되어 걸어가는 길 그분이 함께하세요. 사랑을 속삭이며 걸어가는 길 모두 다 함께 걸어요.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모두 손을 얹고 한 한 걸음씩 우리 모두 넘어지면 뒤처지면 끌어주어요.
어깨에 그분께로 서로 서로 일으켜주고
우리가 하나 되어 걸어가는 길 그분이 함께하세요. 사랑을 속삭이며 걸어가는 길 모두 다 함께 걸어요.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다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